후요. 흑백요리사 보고 계신가요? 저도 이렇게 빠져서 보는 서바이벌 게임은 간만인데요. 오늘은 셰프가 되어볼 수 있는 요리 게임들을 모아봤습니다. 피자 가게를 운영하면서 만나는 다양한 진상, 아니 손님들. 좋은 피자, 위대한 피자입니다. 손님들의 오더에 맞춰 피자를 구우면 되는 심플하고 평범한 타이쿤류 게임과 비슷하지만 그 오더가 정말 만만찮은 내용들이라는 것이 이 게임만의 재미 요소인데요. 페퍼로니 피자에 페퍼로니를 빼달라거나 짜요! 란 단 두 글자로 주문을 하는 등 현실이었으면 당장에 문 닫아버릴까 고민하게 만드는 손님들이 가득합니다. 본래 모바일로 출시되었지만 너무 인기가 많아서 스팀과 닌텐도 스위치에도 이식되었을 정도인데요. 캐주얼하게 할 수 있는 병맛 게임 요소와 은근 신경 쓸게 많은 피자 만들기도 꽤 재밌으니 아직 안 해보셨다면 꼭 한번 해보세요. 레스토랑을 경영하기 위해 재료를 물리치자? 퀴지니어는 던전을 탐험하며 몬스터를 물리쳐 재료를 구하는 RPG 형태와 부모님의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경영 시뮬 형태가 합쳐진 게임인데요. 맛으로 표현되는 속성 공격이나 요리 도구를 무기로 사용하는 전투, 그리고 거기서 얻은 재료로 100가지가 넘는 레시피를 요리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귀여운 비주얼은 덤! 옛날 국산 게임 쿠키샵을 플레이해보셨다면 비슷한 게임성을 가지고 있어 추억에 잠길 수도 있을 거예요. 요리 게임하면 이 작품을 빼놓을 수 없죠? Cooking Simulator. 주문이 들어오면 요리를 해서 내놓는 아주 간단한 게임이지만 이 게임의 가장 큰 적은 바로 물리 엔진인데요. 툭 하면 깨져버리는 접시들, 혼자 움직이는 재료들은 물론 화재도 심심찮게 발생합니다. 심지어 튜토리얼도 설명도 그리 친절하진 않아서 그냥 깨고 부수고 던지다 보면 알게 되는 병맛 게임이지만 나름 칼질하는 맛도 있고 다양한 조리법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작품이에요. 다만 각종 버그로 인해 화딱지날 수도 있는 점 주의하세요. 스타듀밸리가 생각나는 도트그래픽 생활 시뮬레이션 게임 Chef RPG입니다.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은 따끈따끈한 신작으로 여느 생활게임과 비슷하게 플레이어는 사냥을 하며 재료를 구하고 요리를 만들어 식당을 경영하게 되는데요. 손님이 되는 주변 이웃들과 관계를 발전시켜 연애를 할 수도 있고 레시피를 찾아 헤매는 등 다양한 목표를 세울 수 있지만 아직 어렉이라 그런지 불편한 조작감이나 얕은 컨텐츠로 인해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공식 한글도 지원을 하지 않으니 포텐셜이 보여 추천은 하지만 조금 더 묵혔다가 구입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셰프가 되어 레스토랑을 경영하는 Chef Life, A Restaurant Simulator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 중 가장 셰프다운 게임으로 레스토랑을 돌아다닐 수 있는 자유도는 물론 홀을 꾸밀 수도 있는데요. 요리의 레시피를 배우고 나면 플레이팅하는 자유도도 엄청나서 원하는 모양과 원하는 구상대로 요리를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제대로 한 접시를 놓으려면 사람에 따라서는 몇십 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쿠킹 시뮬레이터와 다른 점으로는 원하는 메뉴를 전날부터 준비해서 팔 수 있는 등 좀 더 레스토랑 경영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가격이 조금 나가지만 개인적으로 이번 영상에서 가장 추천하는 게임이에요. 갤럭시 버거는 이름 그대로 은하계에서 햄버거 가게를 운영하는 게임으로 한마디로 이 게임을 정의한다면 협동이 가능한 조PVP라고 할 수 있어요. 외계인들이라 그런지 치즈 없는 치즈버거나 야채가 가득한 채식버거 등 기상천외한 주문을 하는 진상 아니 손님들을 위해 햄버거를 조리하고 조립해서 대접해야 하는데요. 플레이하다 보면 손님 한 명 한 명이 주는 서비스 평가가 좋을수록 거기에 팁까지 받는 것을 목표로 열심히 일한 자기 자신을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친구와 함께 한다면 협동도 좋지만 서로 재료를 훔쳐가는 트롤링하는 맛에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어요. 혼자 해도 재밌는 압근 게임이니 꼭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생활게임 좀 해봤다 하면 다들 아실 그 게임, 동방야장식당입니다. 아기자기한 도트 그래픽에 귀여운 동방 프로젝트 캐릭터들이 손님으로 등장해 관계를 형성하며 새로운 이야기를 듣거나 알바로 고용할 수도 있는데요. 낮에는 재료를 찾으러 마을 곳곳을 돌아다니게 되고 밤에 가게에는 특별한 주문을 해결하고 스펠 보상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타이쿤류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텐데 혹시나 아직 안 해본 분이 있다면 가격도 착하니 지금 당장 구입해보세요. 파티게임의 끝판왕 오버쿡드는 이미 아는 사람은 다 아는 게임인데요. 주문을 받으면 레시피대로 요리를 만들어서 판매하는 협동게임이라고 하지만 협동보다는 서로 막고 비키고 하다 보면 끝나는 게임으로 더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사람이 많으면 길막에 시간을 다 쓰고 사람이 적으면 노가다만 엄청 하는 그야말로 파티게임의 정석으로 친구들과 다 함께 즐겨보신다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플레이하게 될 거예요. 오버쿡드가 질렸다면 이 게임은 어떠세요? PlateUp! Roguelike 형태로 game over는 곧 폐업이기 때문에 가능한 오랫동안 식당을 운영하는 게 주 목표입니다. 하루하루 영업을 마치고 정산 때마다 내 식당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고 랜덤으로 주어지는 카드를 통해 다양한 효과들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영업일이 늘어갈수록 음식의 조리법이 복잡해지거나 손님의 요구사항이 까다로워지는 등 점점 어려워지게 되기 때문에 로그라이크를 좋아하신다면 좋아하실 만한 게임입니다. 헤드 셰프처럼 사람들을 관리하자 Kitchen Crisis입니다. 외계인에게 납치당한 자취생이 셰프가 되어 그들의 욕구를 충족시켜 주어야 살아남을 수 있는 스토리인데요. 전체적인 게임 방식은 디펜스 형태로 외계인이 마지막 포탈을 지나기 전에 맛있는 요리를 제공해 막는 간단한 방식입니다. 하지만 외계인의 동선을 생각해서 조리대를 배치하고 서빙 효율을 높여야 하며 각종 업그레이드와 특성 효과를 통해 시간을 벌어야 하는 등 손과 머리가 아주 바쁜 게임인데요. 16,500원으로 저렴한 편이니 데모 플레이를 먼저 해보시고 취향에 맞다면 바로 구매해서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오버쿡드 마녀 버전 Witchtastic입니다. 제한 시간 안에 요리가 아닌 물약을 제작해서 배달해야 하는데요. 챕터가 진행될수록 새로운 재료, 레시피, 함정과 같은 장애물들이 등장해 지루할 틈 없이 아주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후반 챕터의 악랄한 방해자들과 괴랄한 재료 수집 때문에 싱글 플레이도 가능하지만 꼭 친구들과 플레이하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하지만 우정 파괴는 책임 못 집니다. 잔인함 주의! Ravenous Devils는 퍼시벌과 힐드레드 부부가 되어 고기는 고기인데 무려 인간 고기를 서비스해야 합니다. 남편은 양복점에 찾아온 고객을 살인해서 그 시체를 비밀 통로에 던지고 아내는 그걸 받아 인육을 가공해 요리를 하는 굉장히 고어한 작품인데요. 가격도 5,500원으로 아주 저렴하지만 등장인물마다 각각의 사연이 있고 스토리도 흥미로운 편이에요. 다만 난이도가 쉬운 편이라 5시간 정도면 엔딩을 보는 짧은 플레이 타임이 단점이라면 단점입니다. Godlike Burger는 은하계 최고의 요리사가 되어 외계인 손님들로 햄버거를 만들어 파는 작품입니다. 내 가게에서 맛있는 햄버거를 먹고 만족한 손님들은 살리고 영업에 방해되는 손님들은 죽여서 패티로 만들어버리는 창조경제의 끝판왕을 보여주는데요. 단순한 살인 방식은 의심을 살 수도 있으니 함정으로 죽여야 하고 밤마다 새로운 레시피나 각종 도구들을 업그레이드해 레스토랑의 품격도 올려야 합니다. 겉보기에는 유치하고 단순해 보일 수 있지만 생각보다 신경 써야 할 게 많아서 난이도가 쉽다고는 못할 것 같네요. 후반에는 비평가가 방문하거나 깡패들이 오기도 하고 운석이 떨어지는가 하면 외계인을 죽이려고 해도 어떤 공격에는 면역이기도 하는 등 이 모든 걸 파악하는 것만 해도 꽤 시간이 걸리는 편이니 느긋하게 즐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게임 내에서는 내가 3스타 셰프 요리게임 모음이었습니다. 뭔가 요상하게 마무리가 되었다고 생각한다면 착각입니다. 저는 게임하는 것만큼이나 요리하는 것도 좋아하고 먹는 건 더더욱 좋아하는데요. 오늘은 게임 말고 맛있어서 좋아하는 식당이 있다면 추천해주세요. 제가 한번 미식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댓구알 아시죠? 그럼 안녕!